안녕하세요, 제이스입니다. 오늘은 유학 비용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한국에 있는 학부모님들하고 일본에 있는 학부모님들한테 한번 물어봤어요. 비용이 어느 정도 들고 있는지, 뭐 용돈이라든지 1년에 한 번씩 뭐 본국으로 귀국을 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 비용도 다 포함하고, 그리고 또 학교에서도 필드 트립처럼 무슨 수학여행이라고 해야 될까요? 뭐 그런 것도 있으니까 그 모든 비용을 다 합쳐서 어느 정도 드는지 대해서 한번 물어봤습니다. 한국 부모님들한테 들은 거는 대략 3천만 원에서 3,500만 원이 들었다고 하고요. 그리고 일본 학부모님들한테 들은 얘기는 아무래도 이게 용돈에 따라서 많이 좀 갈리는 것 같은데, 용돈을 많이 사용했던 그 학생의 부모님한테 들은 얘기는 350만 엔이 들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거를 한화로 보면 한 3,700만 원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. 그리고 좀 적게 썼던 일본 학생의 경우는 270만 엔 정도 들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거는 이제 한국 돈으로 봐도 3천만 원이 좀 안 되는데 대략 비용은 이 정도인 것 같아요. 이 비용이 뭐 학비도 포함되어 있고, 그리고 홈스테이 비용. 근데 홈스테이 비용에는 뭐 아침, 점심, 저녁 그게 모든 게 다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. 그리고 수학여행이라든지 아니면 가끔가다 무슨 클럽 액티비티를 하거든요. 뭐 그런 것도 다 포함이 되고, 비행기표, 그리고 용돈, 뭐 이 정도니까 미국과 캐나다랑 비교를 하면 조금 적게 들어가는 편인 것 같고요. 그리고 학생이 추가로 뭐 승마를 하고 싶다거나 아니면 골프를 하고 싶다 하고 하면 저희 학교 근처에 뭐 승마를 할 수 있는 곳도 있고 골프를 할 수 있는 그런 곳도 있으니까 그런 걸 원하는 학생이 있다면 좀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비용도 그렇게 많이 드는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. 승마 같은 경우에는 방학 기간을 제하면 1년에 대략 40주 정도 되는데, 그 40주 동안 일주일에 한 번씩 승마 그 개인 교습을 받으면 1년에 들어가는 비용이 뉴질랜드 달러로 한 3,000불 정도 돼요. 그러면 한국 돈으로 봐도 한 250만 원이 좀 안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골프를 한다 그러면 골프도 이제 뭐 프로한테 레슨을 받는 것도 있는데요. 그것도 비용이 이것도 3,000불이 좀 안 되는 것 같아요. 학생이라면 웰링턴에 있는 골프장에 그런 멤버십 비용을 할인을 받는 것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비용이 한국에 비하면 상당히 많이 적게 들어가니까 관심 있는 학생들은 한번 그런 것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짧게나마 유학 비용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기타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아래에다가 질문을 좀 남겨주셔도 되고요. 그리고 개인적으로 상담을 원하시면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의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